어, 계란이 너무 떨어졌네. 다 얼어버렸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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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얼어버렸네. 우와, 계란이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이거 얼어버렸어. 이거 신기한 걸 봤나? 여러분들 신기한 거 하나 보여줄게 내가. 와, 완전 신기하네 이거. 와, 여러분들 완전 신기한 거. 계란이 얼어버렸어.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봐봐요. 계란 뭔 방송을 두 개나, 방송 세 개 하고 있어요 지금. 와, 계란 얼은 거 이런 거 처음 보죠 여러분들? 계란 얼은 거 이런 거 봤어요? 이런 거는 동영상으로 길이길이 남겨놔야 돼. 계란 얼어버렸네. 신기하네. 이야, 계란이 마 촉촉해 마 얼어붙네. 고마 살아있네. 우와, 계란 한번 봐봐요. 장난 아니야. 계란 얼었어. 촉촉하게 맛 살아있네. 요거 이따 요거 요거 바로 끝나는 대로 바로 내가 다시 요것도 삶을 거예요. 신기하죠? 응. 봐봐. 계란 얼었는 거야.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와, 손 시려. 응, 손 시려, 손 시려. 엄청 손 시렵네. 음. 토마토 씻어갖고 먹방을 좀 할게요. 저 라방에는 바로 요, 요, 지금 이십사 분 지나가고 있는데 삼십 분 되면 바로 그거예요. 바로 음 저기 계란 찬물로 헹궈야 돼요. 아시겠죠? 음. 지금 바로 토마토 씻어가지고 바로 토마토 먹을 거예요. 음.
계란도 삶고 있고 지금 계란 삶는 중에 지금 토마토 먹방을 하는 거예요. 심심하니까. 자, 일단 여기다 딱 카메라를 딱 설치해 놓고 딱 먹을게요. 자, 봅시다. 오 분이면, 오 분이면 안 먹겠어요? 오 분이면 충분히 먹잖아, 그죠? 자, 일단은, 어, 토마토 잘 삶는 방법에 대해서 한 번 더 언급해 드리고 제가 저거 토마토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잘 보여요? 자, 계란을 잘 삶는 방법. 계란을 어떻게 삶아야 잘 삶느냐. 잘 삶았다는 거는 껍질이 잘 까진다는 거예요. 그리고 안에가 잘 익었겠죠? 그런데 중요한 것은, 어, 세 가지만 지키시면 돼요. 뭐냐면 첫 번째, 끓는 물에 계란을 넣어라. 뽀글뽀글 끓는 물에. 그리고 두 번째, 어, 끓는 물에 계란을 넣었잖아요? 그러면 십팔 분에서 이십 분 동안 약불이나 중불에, 어, 계란을 삶아야 된다. 두 번째. 그리고 세 번째, 다 십팔 분, 이십 분이 다 지났잖아요. 세 번째, 찬물에 헹궈서 담가놔라. 그리고 물을 너무 뜨거우면 못 가니까 찬물로 식혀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세 번째. 그렇게만 하면 계란이 엄청 잘 까지고 먹었을 때 탱글탱글한 것이 너무 맛있어요. 아시겠죠? 자, 지금부터